A파트 섹션 1 만보 스텝 왼발 사이드라 리커버 크로스 홀드 오른발 사이드라 리커버 크로스 홀드 섹션 2 오른쪽 4분의 1턴 왼발 백 오른쪽 2분의 1턴 오른발 포워드 왼발 포워드 홀드 만보 스텝 오른발 포워드라 리커버 백 홀드 섹션 3. 왼쪽 4분1턴만보스텝 왼발 사이드라 리커버 투게더 홀드. 오른발 사이드라 리커버 투게더 홀드. 섹션 4. 힙스웨이. 왼발 사이드 놓으며 왼쪽 힙스웨이 홀드. 오른쪽 힙스웨이 홀드. 왼쪽 힙스웨이 홀드. 오른쪽 힙스웨이 홀드. 카운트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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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 섹션 1 왼발 사이더 투게더 사이더 투게더 사이더 홀드 오른발 백락 리커버 섹션 2 오른발 사이더 투게더 사이더 투게더 사이더 홀드 왼발 백락 리커버 섹션 3 스파이럴턴 왼발 포드 오른쪽 스파일턴 오른발 포드 라킹 체어 왼발 포드라 리커버 백나 리커버 섹션 4 왼발 포드 홀드 오른발 백 홀드 왼발 백 홀드 오른발 백 홀드 카운트, 원, 두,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두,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두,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원, 두, 세, 네, 다섯 six, seven, eight.